네, 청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몇 가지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학금 신청 오늘까지 받습니다. 지금까지 2명 신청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2명이 이제 됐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3명까지 장학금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혹시 오늘이라도 여러분 혹시 생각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주민 선교 오늘 2부 예배 때 이제 파송했거든요. 저희 청년들 중에서는 이제 솔빈 자매, 그리고 승준 형제, 그리고 하경이, 또 미니 자매, 그리고 여기 지금 나와 있지 않지만 이제 세위 형제랑 그리고 재영이가 이제 오늘 또 졸업 예배 드려서 이제 청년부죠. 네, <laughs> 청년부인데 재영까지 해서 그렇게 6명이 가고요. 그리고 이제 이정희 권사님, 또 김재호 목사님 해서 저희가 7월 18일부터 26일까지 청년들이 그쪽으로 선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계속해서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누게 될 테니까 7월 달에는 선교를 위해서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7월이 아니고 8월이죠. 예, 8월에 저희 코스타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청년 코스타가 아까 university 이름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Laurier, 예, Laurier University라고 워터루 쪽에 있는 학교라고 해요. 근데 그 학교에서 이제 3박 4일 동안 이번에 진행이 됩니다. 한 몇 년 동안 로컬에서 계속 하다가 이제 좀 분산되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 곳에 모여서 같이 이제 함께 지내면서 쭉 이제 그 은혜의 시간을 이어가려고 이번에는 조금 멀지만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제 신청해 주시고, 얼리 버드가 240불이고 아마 늦게 하면 아마 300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보에 나와 있지 않지만 저희가 그 선교를 위해서 이제 청년들이 아마 car wash랑 또 뭐 크리스피 크림 도넛 파는 거랑 아마 버블티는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을 저희가 아마 그 fundraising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랑 아마 그 다음 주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 선교팀에서 같이 fundraising 할 때 저희 청년들 같이 함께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광고는 마치고 오늘 말씀을